이천십구 크라운해태배 삼십이 강전 두 번째 경기입니다. 해설의 백홍석 구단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박건호 사 단과 조승아 삼 단의 대국입니다. 최근 대회에서 여성 선수들의 활약이 뛰어난데요. 올해 크라운 해태배에서도 이를 좀 기대해 볼 수 있을까요?
아, 최근 몇몇 대회를 보면 최정 선수를 비롯한 여자 선수들의 활약이 정말 대단한데요.
네.
이번 크라운 해태배에서도 기대가 많이 됩니다.
네, 작년 여성 선수의 최고 성적은 십육 강 진출이었는데요. 과연 올해는 깨질 수 있을까요? 자, 오늘은 박건호 사 단과 조승아 삼 단의 대국입니다. 먼저 크라운 해태배 대회 정보와 이어서 삼십이 강 대진표 살펴보겠습니다. 한국기원이 주최 주관합니다. 시간 누적 방식 각자 이십 분이 주어지고요. 추가 시간 한 수에 이십 초입니다. 우승은 삼천만 원, 준우승은 천이백만 원의 상금 주어집니다. 자, 한국기원 소속 만 이십오 세 이하 기사만 참가할 수 있어서요. 어, 이 나이 제한이 있는 기전입니다.
그렇습니다. 작년에 박하민 선수가 이 우승을 하면서 일약 스타덤에 올랐습니다.
네, 자, 아주 멋진 모습을 보여줬던 선수인데요. 자, 그랬기 때문에 이 정기 시드자인 박하민 육 단과 나현 구 단은 어, 시드를 받으면서 분산 배치가 됐고요. 자, 예선을 통과한 선수들 함께 삼십이 강 토너먼트를 치르게 됩니다. 자, 삼십이 강 대진표입니다. 자, 지난 대국이죠. 신민준 선수와 현유빈 선수가 먼저 십육 강 진출자를 가려냈는데요. 자, 신민준 선수가 먼저 십육 강에 이름을 올렸지만, 어, 순탄한 진행은 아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분명한 위기가 있었는데 어, 하지만 상대 실수를 잘 받아쳐서 십육 강 진출했습니다.
네, 많은 바둑리거들과 함께 꾸려진 삼십이 강 대진표입니다. 오늘은 박건호 선수와 조승아 선수의 대국으로 함께 하시죠. 네, 박건호 선수도 뭐 바둑리그 출전을 하면서 많이 얼굴을 보여주고 있고 조승아 선수도 여자리그로 활동을 하면서 또 많은 분들이 친숙하잖아요. 오늘 대국 어떻게 예상을 할 수 있을까요?
아무래도 박건호 선수가 조금은 앞설 것입니다. 하지만 이 조승아 선수도 굉장히 톡톡 튀는 수를 많이 두거든요.
네.
쉽지만 않을 겁니다.
어, 오늘 아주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박건호 사 단과 조승아 삼 단의 대국 지금부터 함께 하시죠. 네, 두 선수가 삼십이 강 두 번째 경기에서 만나게 됐습니다.
조승아 선수의 흑본으로 시작이 됐고요.
네, 박건호 선수 어, 현재 바둑리그에서 이 승 육 패를 기록 중인데요. 이 이 승을 거둔 상대들이 아주 쟁쟁한 <laughs> 상대들입니다.
그렇습니다. 이 김지석 선수한테 이긴 것도 생각이 나고요.
네,
이 육 패를 당시 좀 아쉽지만 어, 상당히 강자들이랑 많이 뒀습니다.
그렇죠. 자, 그리고 조승아 선수, 어, 이제는 뭐 국내 대회를 넘어서 세계 대회에서도 꿈틀거리는 그런 기재 있는 여성 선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뭐 올해 가장 발전한 선수를 꼽자면 어, 이 조승아 선수를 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올해 여자 바둑리그에서 다승왕도 했고요. 어, 팀을 준우승으로 이끄는 등 어, 활약이 대단했습니다.
네. 자, 그런 두 선수가 오늘 만나게 됐습니다. 자, 일단 초반 수순이 진행됐으니까요. 어떤 내용이 있는지 한번 보죠.
조승아 선수의 흑본이고요. 걸치자 바로 걸쳤습니다. 지금 이렇게 두는 것은 이 양걸침을 했을 때 붙이면 지금처럼 끊겠다, 이런 뜻이고요. 네, 이렇게 잡는 자세가 굉장히 좋거든요. 근데 최근에는 백쪽을 좀 더 선호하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자, 한번 실리를 차지했지만 한 번 더 차지하면서 실리로 앞서가고 있고요.
네. 어, 빠르게 진행됩니다.
네, 치면서 선택을 했습니다. 여기서 넣을 수도 있는데요. 지금 가장 간명하게 이렇게 처리를 했네요. 자, 이것은 이쪽으로는 백이 득이지만 이쪽에 돌이 오면서 여기를 견제하는 것이 있거든요. 이 변화는 흑도 불만이 없습니다. 네, 여기까지 진행됐네요.
음, 네, 그러고 박건호 선수가 우변을 벌리는 곳까지 두어갔습니다. 자, 오히려 초반 진행 박건호 선수보다는 조승아 선수가 빠르게 선택을 했네요.
네, 보통 이렇게 처리를 하고요. 여기 붙이는 바둑이 몇 판 있었거든요. 그랬을 때 이렇게 있다고 봐야 되죠. 붙이고 가장 간명하게 처리를 하고 손을 빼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그게 아니고 이렇게 끼웠다면 늘고 밀어서 지금 이렇게 있거든요. 나머지는 전부 없고요. 이렇게 싸울 수도 있었는데요. 어, 가장 간명한 선택을 했어요. 근데 이 선택은 물론 여기가 모양은 더 좋아 보이지만 여기가 머리가 나와 있는 만큼 이쪽을 견제하기가 쉽습니다. 네, 여기에 응원군이 좀 더 가깝게 있는 느낌이 있죠.
아, 네. 아, 더 힘을 받을 수 있겠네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기와 여기는 백이 나쁘지 않지만 여기까지 보면 또 둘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지금 백이 여기가 집이 없다고 보면 여기와 여기 합쳐서 스무 집을 앞서고 있거든요. 집으로만 보면.
흑이 실리는 더 많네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조금은 손해를 보더라도 이쪽을 중시하는 것이 좋다. 이것이 조승아 선수 생각이고요. 네, 또 불만은 없습니다.
백이 우변을 벌린 수로 그냥 좌변을 뒀으면은 다 집이라고 우길 수 있는 거 아니었나요?
이 정도로 지키면요. 가만 봤을 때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네, 이렇게 보시면 나중에 또 이렇게 돼요.
어, 그냥 지워주나요?
이런 식으로 됩니다. 아마 집 계산을 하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어, 왜요? <laughs> 네.
열, 스물, 서른넷. 여기까지 보면 서른다섯입니다.
네.
서른여섯이에요. 근데 열, 거의 스물, 서른여섯. 똑같죠?
네.
똑같은데 이거 대 이거예요. 흑이 훨씬 좋습니다.
그럼 흑이네요. <laughs> 아,
근데 이거는 열 수 두면 더 나쁘고 스무 수 두면 더 나쁩니다.
안 좋을 일만 남았군요.
<laughs> 흑은 계속 발전성이 있고 백은 발전성이 아예 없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처럼 이 넓게 넓게 두는 것이 중요하고요. 무조건 어, 집을 낸다고 꼭 좋은 것은 아닙니다.
네. 아, 그냥 지어주고 나니까 백이 지은 집이 막상 별게 없습니다.
앞으로 불어날 수 있는 집과 확정된 집은 그 가치가 좀 많이 다르거든요. 더 나아갈 수 있는 집을 만들어야 합니다.
그럼 확정가보다는 가능성 쪽을 선택하는 게 초반에는 더 나은 거죠?
어, 아무래도 둘 다 있으면 제일 좋고요. 어, 둘 중에 하나를 꼽자면 발전성 있는 것이 초반에는 더 좋습니다. 후반으로 가면 갈수록 확정가가 더 좋고요.
<laughs> 그쵸. 변화될 곳이 없어진다는 건 가능성이 있어도 실현시키기가 어렵다는 거니까요.
그렇습니다. 지금 이것도 이런 것이 거의 선수가 되잖아요. 그래서 먼저 물어보는 거예요. 아무래도 이쪽에 있는 것이 이쪽에 있는 것보다는 타개하기가 쉽다. 네, 그래 둔 거고요. 하지만 너무 느리지 않냐. 그래서 발빠르게 두고 있습니다.
어, 내려선 수도 받지 않았고요.
네, 흑이 이쪽을 둔다면 여기를 두면 이제는 공격이 안 됩니다. 뭐 이런 식으로 뒀을 때 여기도 선수고 이런 식으로 뛰게 되면 오히려 이 돌이 약해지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이런 곳으로 오면 이곳이나 이런 곳을 와서 발빠르게 두는 것이 좋습니다. 뭔가 좀 많은 집을 기대했는데 좀 허무할 수도 있는데요.
네.
두다 보면 이게 더 낫습니다.
사실 이 정도 <laughs> 마주보는 형태를 만들면 어느 정도는 내 집이겠구나 생각하고 두는 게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근데 만약에 여기가 지금의 모양이 아니고 백이 좋았다면 막아야 돼요. 네, 여기를 키워야 합니다. 근데 지금은 이쪽을 얻고 이쪽을 줬기 때문에 여기에 값어치가 조금 줄어들었죠. 아마 막아도 이런 식으로 두면 타개가 쉽습니다.
아, 이 간격이 또 너무 넓으니까 아, 지켜가기도 쉽지를 않고 지켜도 또 별거 없어질 수도 있습니다.
항상 초반 포석을 짤 때는 첫 번째 정석이 중요한데요. 이렇게 두터운 정석을 하니까 어, 여기 너무 넓기 때문에 오히려 실리를 차지해버리는 거예요. 어차피 집이 아니라고 보고. 그리고 이제는 견제를 합니다. 양쪽이 두터워졌기 때문에. 그래서 첫 번째 정석 선택을 하면 그 다음에 좀 정석 선택하기가 좀 더 쉬워지는 거죠. 이 방에 힘을 실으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니까요.
아, 이미 만들어진 곳을 의미 있게 따라가기만 하면은 두 번째, 세 번째 정석은 자연스럽게 정해지겠군요.
그렇습니다. 뭐 첫 번째 정석이 되면 이제부터 배석이 생기니까요. 아무래도 좀 더 어, 정답에 가까운 수를 찾기가 쉬워집니다.
오늘 대국의 첫 번째 정석은 호불호가 없는 정석인가요?
최근에 이 정석은요, 백쪽을 좀 더 선호합니다. 특히 속기 바둑에서는요. 왜냐하면 두텁기 때문에 실수할 수 있는 확률이 좀 더 줄어들고요. 두다 보면은 계속해서 집이 불어나요. 이 두터움이요.
그런데 흑은 또 실리가 크지 않나요?
이제 실리는 크지만 여기가 한 열네 집, 여기가 한 여덟, 아홉 집 정도 되거든요.
네.
근데 이 정도 집 나서는 사실 이기지 못하거든요. 근데 만약 여기가 이런 식으로 크게 났어요. 이런 집은 이깁니다. 한 번에요.
너무 크니까요.
그렇습니다.
<laughs>
그래서 어, 아무래도 백쪽을 좀 더 선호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아,
최근에는요.
그런데도 조승아 선수가 빠르게 이전석을 선택을 했네요.
아무래도 이 피셔 방식은 초반에 빨리 드는 것이 또 중요하고요. 어, 양쪽을 돋지만 타격에 자신 있다. 조승아 선수도 전투 좋아하잖아요.
<laughs> 그쵸. 오늘 좀 기대해봐도 되나요?
이 박건호 선수도 사실 전투를 매우 좋아하거든요.
어.
아마 한바탕 제대로 붙을 겁니다.
네, 과연 어느 부분에서 전투가 시작될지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이제 여기를 두면 백의 집은 줄어들지만 이런 식으로 또 했을 때 사실 이제는 흑이 집이 늘어날 때가 별로 없거든요. 흑도 재미없어집니다. 그래서 어, 좀 고민을 하고 있고요. 이제 보통은 이런 식으로 받아놔야지만 여기 발전성도 있고 나중에 이런 데를 들어가서 또 변화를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네, 받는 것이 정수가 아닌가 싶습니다.
받는다면 그냥 날일자로 받는 건가요?
네, 그냥 가장 보통인 것 같아요. 이쪽이요. 그리고 막으면 그때 들어갑니다. 여기나 여기를요. 뭐 마음 같아서는 사실 뭐 이 정도로 들어가도 충분해 보이긴 하는데요.
아, 이 정도도 깊은 편인가요?
아, 깊지 않습니다. 백이 있었으면 깊, 깊은데요.
네.
흑이 있기 때문에 괜찮아 보입니다. 왜냐면 돌이 자꾸 오면은 여기가 도망갈 데가 없어져요.
아.
그러면 이것을 이용해서 이런 데를 가려오면 이런 선수를 이용해서 살기가 좀 쉬워지죠. <laughs> 아, 조승아 선수 다운수인데요.
<laughs> 네.
두텁잖아요. 여기 두텁잖아요. 그래도 더 두터운 정석을 합니다.
어, 이 작전 알 것 같아요.
상대방이요.
두텁게 쌓아주고 <laughs> 한 번에 없애겠다 이거 아닌가요?
맞습니다. 두터움 다 가져가라. 내가 다 깰 테니. 약간 이런 느낌이 있습니다.
아, 정말 오늘 중반전 <laughs> 기대되는데요.
이 조승아 선수는 상대를 가리지 않고 자신만의 바둑을 두는 것 같아요.
그게 강점인 선수죠.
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 선수를 기대하는 그런 좀 팬들이 많고요.
솔직한 말로
네.
좋지 않은 정석이에요. <laughs> 제가 보기에는요.
아, 귀는요?
어, 너무 두텁거든요. 굳이 더 두텁게 안 해줘도 어, 백이 이렇게 두지 않습니다. 네.
그런데도 붙였다는 건 자신감이 있다는 걸까요?
뭐 지금은 뭐 일단 실리로 앞서가고 어, 타개, 어, 전투가 일어나면 한번 싸우겠다 이런 뜻이죠.
이제는 슬슬 좀 물어봐야 할 타이밍인가요?
어, 가장 무난한 것은 이쪽이에요. 이곳이나 이곳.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면 여기 약간 그럴싸하게 벽을 만든 다음에 다시 이런 것을 키우면요.
네.
여기를 키워야지만 여기가 오히려 약간 죽는 느낌이 있죠. 제가 여자 바둑리그를 해설했잖아요.
오래 하셨죠.
조승아 선수는 거의 못 맞췄습니다.
<laughs> 다음 수를요?
<laughs> 네.
어떤 선수와 가장 잘 맞으셨나요?
어, 뭐 그래도 약간 무난한 기풍들은 제가 오유진 선수는 좀 잘 맞췄던 것 같습니다.
어.
일단 뭐 좀 모양대로 좀 두는 경향이 있었거든요.
네.
저도 이 해설을 하면 일단 첫 감각.
아, 가장 먼저 떠오르는 곳을 보여주시죠?
아, 네, 그렇습니다. 그렇게 했는데 이 조승아 선수는 항상 다르더라고요.
<laughs> 아, 벌써.
항상 좀, 좀 더 과감하게, 좀 더 특이하게, 좀 더 새롭게 어, 이렇게 뒀습니다.
음. 어, 정말 이런 컬러 가진 선수가 뭐 남자 기사도 그렇지만 특히 여자 기사 중에는 잘 보기가 없었던 것 같은데요.
보, 잘 보기도 어려운데요. 성적 내는 선수는 더 보기 어려웠어요.
음.
네. 네, 이 선수가 올해 좀 더 달라진 것은 일단 자기도를 좀 더 살피기 시작했고요. 참을 줄도 알았기 때문에 이 다승왕까지 오른 것 같거든요.
아, 이게 또 강약 조절까지 추가가 된 건가요?
어, 올해는 강약 조절이 좀 더 됐습니다. 어, 작년도랑 비교하면은 일단 무리가 상당히 좀 적어진 것 같아요.
어.
무리가 좀 적어져야지만 승률이 좋아집니다.
그쵸, 승부를 길게 끌고 갈 수가 있으니까요.
한 번에 무너지면 사실 고승률을 올리긴 어렵거든요.
자, 돌을 잡았는데요.
아, 역시 아, 이쪽으로 가길래 아, <laughs> 혹시나 했는데요.
한 발 더. <laughs> 혹시나 하셨죠? <laughs> 역시나였습니다.
네, 역시입니다. 사실 이수도 생각할 수는 있거든요. 근데 어, 지금 여기 젖혔을 때 보통 이렇게 젖히는 거예요.
근데 지금 축이 안 좋잖아요. 사실 여기도 둘 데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 이거는 한눈에 배제를 했거든요. 전요.
어, 네. 그럼 조승아 선수는 젖혔을 때 어떤 걸 생각하고 이렇게 붙였을까요?
저는 여기라고 봅니다.
아, 중앙으로 젖혀서.
네. 일단 이거는 어, 이런 식으로 싸우는 것이 쉽지가 않거든요. 패가 있고 이쪽도 엷어지고요.
아.
어쨌든 남이 생각하지 않는 수. 네, 조승아 선수는 선택을 합니다.
자, 젖혀가죠? 저희가 너무 이 초반에 조승아 선수 이야기만 한 건가요? <laughs> 박건호 선수 이야기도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박건호 선수는 아마 이번 크라운 해태배에서 좀 칼을 많이 갈고 있을 것 같거든요.
어, 왜요?
왜냐면 좀 많이 좀 비슷하게 느껴졌던 이 박하민 선수가 작년에 우승을 하면서 성적이 계속 치고 나갔고 본인은 사실 그 정도까지 치고 못 나갔기 때문에 어, 올해는 아마 마음가짐이 상당히 다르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아, 그쵸. 아, 제이의 그 지난해 박하민 선수를 노리고 있는 유력한 선수인가요?
어, 아마 욕심이 상당히 날 거예요. 작년에 박하민 선수도 박정원 선수도 있었고 신지 선수도 있었는데 불구하고 사실 우승을 거뒀거든요.
네.
올해도 정말 강력한 선수인 변상윤 선수, 신민우 선수, 나연 선수 다 있습니다. 아마 욕심이 날 거예요.
그쵸, 진짜 올해 우승을 한다면은 일약 스타덤에 오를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집니다.
어, 우승을 하는 선수들은 반드시 성적이 좋아집니다. 반짝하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 특히 실내 대회에서는요.
이게 원래 입단을 하면은 그 순간 또 반점이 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것처럼 우승을 한번 하면 또 그때 자신감을 붙어서 실력이 더 느는 건가요?
아무래도 시야가 달라지고요. 어, 게다가 이 한번 우승을 했기 때문에 그것에 만족하지 않습니다. 더 나아가려고 하지.
음.
그러면 실내 대회 우승했다? 더 나아간다? 더 큰 대회.
아, 목표가 높아지는군요.
그렇습니다. 만족을 안 하게 되죠.
아, 아, 그럴 수 있겠습니다. 아, 일단 끊었는데요.
네, 이것도 지금 축이 좋기 때문에 이 선택을 했고요. 조승아 선수는 축이 다 나쁜데 싸웁니다.
어, 축은 일단 그렇게 중요하게 느끼고 있는 것 같지가 않아요.
뭐 지금 이렇게 둬서 어쨌든 넘어가기만 하면은 백이 불만이 전혀 없거든요.
여전히 이런 식으로 두면 차단이 되고요. 일단 흑은 여기에 압박을 주면서 싸울 수 있으면 좋은데요. 가령 이런 식으로요. 한 점을 버리고 있게 되면 여기가 타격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네.
근데 그냥 이런 식으로 두게 되는 것은 넘어가면요. 이거는 정말 한 게 없어요.
아, 또 백집은 백집대로 굳어지고 흑만 붕 뜨게 되는 건가요?
네. 어.
어, 더 강수 아닌가요?
<laughs>
<laughs>
아, 조승아 선수 대국을 보면 자주 놀랍니다.
저 입이 쩍 벌어지죠?
<laughs> 여길 두면 지금 잡혔거든요.
<laughs>
뭐 갈 데도 없고요.
어, 큰 거 아닌가요? 두 점 잡히면?
큽니다. 뭐 큰 정도가 아니고요. 상당히 큽니다. 지금 이렇게 둬서 뭐 변화를 만들겠다는 뜻인데요. 한눈에 보기에는 좀 무리성이 있어 보이거든요.
어, 이 진행 괜찮은가요?
오히려 백이 사실 이렇게 욕심 부릴 수도 있습니다. 여길 두고 이렇게 했을 때 음, 이거는 사실 했다고 말하기도 어렵고요.
음.
제대로 막히지도 않습니다.
아, 오히려 중앙 쪽으로 늘어서 더한 곳을 가는데요.
네, 이 선수도 사실 전투를 좋아하거든요.
<laughs> 네.
근데 상대가 좀 무리를 해오니까 한 수를 더 뜬 거예요. 이렇게 둬도 잡고 여기도 잡고 여기도 이런 걸 절대 못하게 하겠다. 근데 바로 뒀습니다. 노타임으로요.
<laughs> 이거 누구의 말이 맞는 거죠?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했을 때요. 근데 이 자세가 여기 있는 것보다 여기 있는 게 더 낫거든요. 왜냐하면 이렇게 했을 때 막혀져 있으면 되는데 이건 안 되거든요. 막혀져 있으면 젖히는 것도 됐습니다. 근데 이거는 여기에 있기 때문에 쉽지가 않죠.
지금 여기를 둘 생각으로 보여지고요. 이렇게 하면 된다. 뭐 이렇게 보는 것 같아요.
아, 네. 아, 이 정도만 해도 두 점을 잡았으니까 이득이라는 건가요?
이렇게 되면요. 사실 백이 많이 잘 됐습니다.
아, 그런가요?
<laughs> 지금 여기까지 욕심을 부릴지 참을지.
아, 네. 참아도 백이 좋다라는 말씀이신 거죠?
지금 여기가 좀 많이 득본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이거는 이런 식으로 가면은 많은 집이 안 나고요.
네.
가장 쉽게 네, 여길 두고 여길 두고 이렇게 하더라도 수가 나거든요. 네, 지금 한 발 더 이득을 보자고 했고요. 네, 근데 조 선수 조금 심한 것 같긴 한데요.
어, <laughs> 네.
<laughs> 여기도 잡혀있고 여기도 잡혀있고 중앙도 나와 있고.
어, 백을 잡아야 수습이 되는 거 아닌가요?
사실 아직까지 이해가 안 갑니다. <laughs> 네.
<laughs> 아, 지금의 진행이요?
네.
저희가 그래도 최선의 이 수습 진행을 좀 그려본다면 어떤 방향으로 가야 할까요?
음. 여기를 막아야 하지만 사실 이런 작전이 괜찮거든요. 근데 지금 막을 수가 없어요. 그냥 뭐 막는 정도가 아니라 뻥 뚫려 있습니다. 뛰더라도 이렇게 나가면요. 근데 이렇게 뻥 뚫려 있으면 여기도 안전하지 않고 중앙도 오히려 흑이 겁나고. 근데 양쪽은 백 퍼센트 잡혀 있어요.
어,
음... 이게 잡혀 있더라도 약간 일리가 있으면 괜찮거든요. 근데 지금은 좀 어, 일리가 있다고 말하기가 좀 많이 어렵습니다.
어, 더 좋은 수를 찾아내야겠는데요. 자, 이대로 그냥 우변의 돌들이 잡히기만 한다면 어, 글쎄요, 과연 이 진행 조승아 선수가 감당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이천십구 크라운해태배 삼십이 강전 두 번째 경기입니다. 두 선수의 대국 잠시 후에 계속됩니다.